와 뭐야?
어.
와 땀이다 땀. 야, 저 새끼 잡아. 야, 저 새끼 잡아.
잡아.
야, 퀄리티 개좋아.
이거 존나 개 높아.
와, 야,
야, 씨발 뭐야?
계단인데 그냥.
야 뭐야 벌써 상처가 이렇게 많아.
야, 개쩌는데?
반대쪽 보여줘야지. 칼로 긁게.
<laughs> 몇인데?
나, 난 약속했어. 난 신어보기로 한번 약속을 했고.
찢어지면 개. 이거 찢어봐. 이것도
진짜 이뻐.
와. 와.
비 온 날 한번 신어줘야지.
들고 이러고 와야지. 여러분, 편한 건 이게 더 편해요.
또 올렸는데 바로 바로 나 미친 새끼 씨발 걸렸어.
왜 지우개로 한 번만 해보자.
하지 마요. 아,
빨리 와봐.
그냥
야, 이거 벗어봐.
깔창 빼면은 깔창 안에도 구찌 로고 있더라.
굽이 이만해 그냥.
내 발냄새가 존나 좋긴 해.
나쁘잖아.
<laughs> 아 제발.
재진아 한번 밟자.
아 하지마.
딱 한 번만 핥아봐도 되냐?
밟으면 진짜 아, 밟으면 진짜 아, 이거 씨발. 어, 아, 미안하다.